안녕하세요, 여러분. 필환경시대 문학에서 길을 찾다 제3강 경제발전과 진보신화에 경종을 울리다 두 번째 편입니다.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헨리 데이비드 소로우의 월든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자, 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첫 번째 메시지 단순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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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라로 나누어 봤는데요. 자, 오늘은 두 번째 메시지를 보려고 해요. 이거 뭐예요? 기차가 달려오고 있어요. 저 먼 곳에서 기차가 빠른 속도로 막 달려오고 있는데 스탑 사인이 보이죠? 스탑! 지금 멈춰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이 월든에서 소로우가 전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 중에 하나는요, 서두름, 당대 사람들의 어떤 서두름으로 대변되는 속도, 너무나 빠르게 달려가려고 하는 삶의 방식에 반기를 든다고 해요. 반기. 그죠? 나는 반대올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소로우가 우리들이 왜 이렇게 쫓기듯이 인생을 낭비해가면서 살아야 되느냐라고 문제 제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의 국가는 너무나 서두르고 있다. 사람들은 국가가 사업을 하고 얼음을 수출하고 전신으로 통신을 하며 1시간에 300마일을 달리는 것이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그에 대해 아무런 의아심도 품지 않는다. 자, 사람들이 사업을 하고 그리고 뭔가 수출하고 통신을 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시속 300마일로 달리는 거. 자, 시속 300마일을 제가 여러분이 잘 알게 약 40km라고 바꿔놨어요. 자, 시속 40km 속도 어때요? 서울 시내에서 자동차로 40km 달리면 좀 답답할걸요? 이게 무슨 속도예요? 이게 뭐가 빠르다고? 자, 근데 자, 이게 1840년대란 말이에요. 자, 오늘날 21세기가 아니고요. 19세기 그때 사람들이 체감하는 속도로 생각을 한다면 어쩌면 시속 300km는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날 여러분들이 KTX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그들은 체감하고 있을 속도일지도 몰라요. 자, 그런데 자, 이렇게 빠른 속도로 달리는 게 꼭 필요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의아심도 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이렇게 그렇다고 한다면 이 소로우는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의아심을 품지 않는데 왜 이 속도에 반대하느냐? 자, 첫 번째. 자, 이 속도에 대한 어떤 심기 불편함, 속도로 대표되는 철로, 기차라고 하는 이 기차에 대한 소로우의 심기 불편함이 가장 잘 나타나 있는 구절은 바로 이 구절이에요. 사람이 철로 위를 달리는 것이 아니다. 실은 철로가 사람 위를 달리는 것이다. 철로 밑에 깔린 저 침목들이 무엇인지를 당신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침목 하나하나가 사람이다. 좀 더 알쏭달쏭한 이야기를 또 하죠. 사람이 철로 위를 달리는 게 아니고 철로가 사람 위를 달리는 거다. 이거 무슨 얘기예요? 철로 밑에 사람이 깔려 있다고요? 이거 큰일 날 소린데요. 자, 보세요. 옆에 제가 철로 사진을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이 철로를 보면 그 철로 만들어진 기차 길이죠. 그 기차 길을 땅에 고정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면 그 고정시킬 수 있는 나무를 땅하고 철로와 사이에다 끼워놔요. 그래서 박아놓는 거죠, 철로를. 그 나무를 침목이라고 하고 영어로 슬리퍼라고 해요. 슬리퍼. 제가 영어로 가로에 안에 넣어놨죠. 자, 처음에는 이 침목을 나무로 썼고 그 다음에는 뭐 콘크리트로 쓰기도 했다라고 하는데 처음에 당시에 철로가 만들어질 때 이렇게 나무로 침목을 사용했단 말이에요. 자, 근데 그 단어에 슬리퍼라는 단어를 잘 보면 슬립, 잠자다라는 동사에다가 er을 붙여서 보통 왜 동사에 er을 붙이면 사람이 되잖아요. 잠자는 사람들 이런 뜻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소로우가 단어를 가지고 약간 장난스럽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근데 이렇게 장난치듯이 장난스럽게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결코 장난스럽지 않은 굉장히 심각한 얘기예요. 그 철로 밑에 사실은 사람이 깔려 있다. 자, 이것은 어떤 얘기냐면, 자, 앞에서 우리가 당대 미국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2강에서. 자, 당대 미국의 1820년대부터 미국에 운하가 건설이 되고 대륙을 횡단해서 철로가 놓이게 됐다. 자, 그때 철로를 누가 건설을 해요? 자, 많은 노동자들이 그 일에 투입이 되는 거죠. 실제로 그 대륙을 횡단하는 철로를 놓는 이 공사, 이 철도 건설 공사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했단 말이에요. 고생한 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다치기도 하고 심지어는 죽기도 하고, 이때 희생되는 노동자들, 그 노동자들을 철로 밑에 깔려 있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아일랜드 같은 어려운 나라에서 미국으로 이주해온 아일랜드인들이나 꼭 뭐 이주민이 아니더라도 그 미국의 하층 계급의 노동자들, 자, 이런 사람들이 사실 이 철도 건설에서 굉장히 많이 희생됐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철로 위를 달리는 즐거운 일, 뭐 철로가 놓이고 교통이 발달되고 모두가 손을 들고 환영할 만한, 찬양할 만한 이런 일들에 그 이면의 일들을 지금 소로우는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 어떤 인간의 어떤 소외, 기술에 의해서 인간이 어떤 희생되는 것들을 봤고요. 자, 바로 밑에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이어서 어떤 사람들이 철로 위를 달리는 즐거움을 맛본다면 다른 사람들은 그 밑에 깔리는 불운을 당하게 되는 거다. 자, 비슷한 얘기죠. 비슷한데 살짝 다른 건 누군가가 철로 위를 달린다. 자, 공짜로 타는 건 아니에요. 자, 이 기술이 개발이 되고요. 또 어떤 게 발전이 되면 그 기술을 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누릴 수 있는 사람이 있고요. 그 기술이나 어떤 발전에서 소외되는 사람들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같이 누리면 참 좋겠죠. 근데 자, 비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기술을 누릴 수 있는 사람과 철로 위를 달리는 사람, 즐거움을 맛보는 사람, 동시에 그 밑에 깔리는 불운을 당하게 되는 사람. 발전과 진보, 어떤 기술 이면에 있는 인간 소외에 대해서 소로우는 주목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불편한 심기라 그랬죠. 자, 소로우는 어떤 속도에 대해서, 모두가 달려가는 속도에 대해서 가장 불편했던 것 중에 이런 얘기를 해요. 열차는 호수를 보기 위해 멈추지 않는다. 자, 속도를 대표하는 열차, 기차라고 하는 교통수단과 호수로 대표되는 자연, 아름다운 자연. 자, 아름다운 호수를 보기 위해서 멈추지 않는 열차. 자, 있던 속도 지향의 문명을 말하는 거죠. 이 열차는 호수를 보기 위하여 멈추는 일이 결코 없다. 이 호수를 자주 지나는, 여기서 호수는 그 월든 호수겠죠. 자, 대표적으로 월든 호수인데 이 호수를 자주 지나는 승객들은 호수를 보았기 때문에 좀 더 나은 사람들이 되지 않았을까 하고 나는 상상을 해본다. 비록 한 번밖에 보지 않더라도 이 호수의 모습은 혼잡한 보스턴의 거리들과 기관차의 검댕을 씻어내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자, 이건 무슨 얘기예요? 자, 아름다운 자연이. 자, 우리가 여기서 다시 한번 그 앞강에서 했던 이야기를 떠올릴 수가 있어요. 그 맨 첫 강에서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월즈워스가 그랬잖아요. 자연이라고 하는 게 그저 아름답기만 하거나 그저 기쁨을 주는 게 아니고요. 그 아름다운 풍경이 오래도록 남아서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 내가 그냥 무심코 행하는 어떤 선한 행동, 친절한 행동, 그 행동에 결코 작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저 비슷한 얘기를 하잖아요. 호수를 보았기 때문에 좀 더 나은 사람들이 되지 않았을까? 적어도 자연에서 어때요? 인간의 어떤 선량함이라든가 친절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자연과 인간의 관계죠. 비록 한 번 봤다라고 치자 하더라도 자, 이 자연이나 호수와 대비되는 도시, 보스톤의 거리들, 그리고 기관차가 이 기술, 그래서 당시는 이제 그 증기기관차일 거예요. 기관차가 한번 달리고 나면 뿌 하면서 많은 검댕들을 쏟아낼 텐데 그 어떤 문명의 기술이 쏟아내는 어떤 오염된 것들을 적어도 이 호수를 보는 게 그 검댕을 씻어내는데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결코 호수를 보기 위해서 멈추지 않는 어떤 속도 지향의 문명. 자, 이 문명과 그죠? 열차로 대표되는 이 속도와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소로우 생각에는 정반대 위치, 대척점에 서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소로우가 왜 지금 이 속도에 반대하느냐? 속도 지향의 문명에 반대를 하는 거예요. 호수를 보기 위해서 멈추는 자연과 같이 사는 어떤 그런 삶을 삶에서 달아나는 거죠. 그런 삶을 살 여력이 없는 거예요. 지나치게 빨리 달리다 보니까. 자, 그래서 지금 앞에 달려오는 기차에 대해서 소로우가 손을 들면서 스탑! 자, 일종의 감속 명령이죠. 그렇게 빨리 달릴 필요 없어. 그렇게 지나치게 멀리 갈 필요 없어. 자, 그런 거예요. 자, 이렇게 결국은 속도라든가 현대 문명의 어떤 시간에 관한 인간의 강박관념, 여기에 왜 반대하느냐? 결국은 아까 기차가 호수를 보기에 멈추지 않는다 그랬죠. 자연의 훼손, 자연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의 경시, 생명의 무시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미 19세기에 월든을 썼던 소로우는요, 20세기, 21세기, 오늘날 우리 문명에 대해서 예견을 한 것 같아요. 오늘날 우리는 어때요? 정말 빠른 속도죠. 여러분들 그 일종의 정보, 그죠? 이 정보통신이라고 하는 게 자고 일어나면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우리는 어때요? 숨이 턱에 차도록 달려요. 우리가 혹시라도 뒤처질까 봐 계속 전력 질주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어때요? 아무리 뛰어도 그 속도는 저 앞에 가 있잖아요.
자, 우리가 이런 삶 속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휴대폰만 봐도, 그렇죠? 우리가 인간의 편리를 위해서 만들어낸 그 많은 물건들이 오히려 인간을 가두고 우리의 족쇄가 되는, 그래서 우리가 그 어떤 편리함에 때로는 노예가 되는 듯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이미 19세기에 소로우는 그것을 예견한 것 같은, 직감한 것 같은, 자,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다음으로 그렇다면 결국 소로가 숲에 들어가서 살면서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전달하려고 하는 게 무엇이냐. 자, 자기가 숲 생활을 통해서 본인이 얻었던 어떤 교훈이라든가, 자, 배웠던 삶의 방식은 뭐였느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자, 그 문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 자, 소로우가 자연에서 얻어야 하는 것들. 자, 자기 2년의 숲속, 2년 2개월, 정확하게 말하면 2년 2개월이라 그랬죠. 이 숲 생활을 통해서 소로우가 얻은 최상의 어떤 이로움이죠. 얻은 가치라고 하는 거는 자연과의 관계 맺음이라고 본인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최상의 건강한 관계라고 얘기를 하죠. 자, 소로우는 혼자 그 콩코드 숲속에서 통나무 집을 짓고, 그리고 자급자족을 하기 위해서 농사를 짓는데 콩을 이제 심어요. 콩밭을 가꾸죠. 근데 우리가 콩을 심고 그리고 이제 농사를 지어서 콩을 거둔다 이렇게 표현을 안 하고요. 소로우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콩밭을 가꾸는 것은 콩과 친숙한 관계를 맺어가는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관계 맺음. 이 식물이라 콩이라고 하는 식물, 생명체하고 관계를 맺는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은 그 어떤 인간관계만큼이나 그 이상으로 자연과의 어떤 관계가 중요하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콩을 통해서 대지, 우리가 발을 디디고 사는 대지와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또 자기가 농사를 지어서 수확한다고 얘기를 안 하고 그 콩을 키우는 과정에서 이슬이나 비, 그리고 땅 자체, 우리 생산력이죠. 땅의 어떤 지력, 땅 자체의 생산력, 이게 자기의 조력자라고 얘기를 해요. 결코 인간의 혼자의 힘으로 어떤 생산을 얻는다라고, 수확을 얻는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요. 조력자를 새롭게 발견할 수 있었다. 콩 덕분에. 자, 그러면서 재밌는 얘기를 또 하는데요. 콩을 가꾸면서 주변의 잡초들을 알아갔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보통 농사 짓는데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는 뭐예요? 잡초를 뽑는 일이에요. 잡초 제거죠. 자, 근데 잡초 제거라고 안 하고요. 잡초를 알아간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실제로 소로우는 잡초를 다 뽑지 않아요. 왜냐면 잡초가 원래부터 내가 오기 전에 잡초는 이곳이 잡초의 터전이기도 했는데 내가 무슨 권리로 잡초를 마음대로 다 뽑느냐. 그래서 일부만 필요한 만큼만 제거를 하고 뭐 이렇기도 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콩을 갉아먹는 벌레나 또 와서 다 먹는 우두척이라고 하는, 자, 들쥐같이 생긴 애 있죠. 이 우두척들하고 함께 사는 법을 배운다. 결국은 자연에서 모든 생명체들과 함께 사는 법을 배웠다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날 우리 생태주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생태주의에서 말하는 그런 이론들을 이미 19세기에 벌써 몸으로 체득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자, 다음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내가 무슨 권리가 있어서 물레나물과 그 밖에 풀들을 쫓아내며, 아까 했던 얘기죠. 그들이 예부터 이렇게 놓은 잡초의 정원을 망가뜨린단 말인가. 자, 잡초를 다 뽑지 않는다 그랬어요. 필요한 만큼 일부분만 제거하면서 자기가 최대한 콩을 농사를 짓는데, 요즘 우리가 뭐 박멸이라고 하는 말들, 저는 그 말이 굉장히 싫은데요. 자연에서 완전히 없애버려야 된, 이유 없이 존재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인간의 눈으로 인간 중심적으로 볼 때는 어때요? 저게 잡초고 저게 해충이고 그래서 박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 사고방식이 잘못됐다고 지금 소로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함께 사는 터전이고요. 최대한 함께, 그죠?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야 되는 거다. 자, 그리고는 이 콩, 이제 콩을 다 심고 수확을 할 때쯤에 이런 얘기를 해요. 이 콩의 결실을 내가 다 걷어들이는 건 아니다. 이 콩들의 일부는 우두척을 위해서 자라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왜냐, 내 힘으로 수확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아까 이슬이나 비나 그리고 땅 자체의 조력자들이 도와서 이 결실을 낸다라고 하는 거는 나만을 위한 결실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자연을 대하는 태도, 자연의 모든 생명체들과 함께 살아가는 태도를 배웠다. 자, 이게 지금 당대 독자들, 당대 사람들 뿐만이 아니고 이 글을 읽는 21세기 오늘날 우리에게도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결국 그러면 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자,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자, 숲생활을 통해서 배운 방식은 자연처럼 살아야 되는 거다. 인간적인, 어떻게 보면 당대 경제 발전과 진보를 위해서 달려가는, 막 속도를 내서 달려가는 그런 삶이 아니라 자연처럼 살아야 된다라고 지금 결론을 맺고 있는데요. 자연처럼 사는 게 어떤 거예요? 진실되고 자유롭게. 굉장히 좋은 말이죠. 우리 진실된다란 말과 자유롭다란 말. 자, 어떻게 하는 게 진실되고 어떻게 하는 게 자유로운 삶인가? 자, 한마디로 자연의 북소리에 맞추어 가라.
자, 시속 지금 앞에서 말하는 40km 속도가 아니고 자연의 북소리에 맞추어가라. 한마디로 자연의 리듬에 맞추란 얘기예요. 자, 진실됨이라는 거는요, 소로우가 계속 강조하는 진실됨은 거짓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거짓은 뭐예요? 자기답지 않은 게 거짓이에요. 자기 본연의 모습이 아닌 건 거짓이에요. 인간이 인간 본연의 모습이 있는데요. 그걸 잃어버리고 그 인간 본연의 모습대로 살지 않는 건 거짓되게 살고 있는 거예요. 자, 자연은요. 자연의 모든 생명체들은요, 각자 자기 모습에 충실하게, 자기 본연의 모습에 충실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월든에서 이 소로우가 하고 있는 이야기는 크게 두 가지예요. 자기가 직접 체험한 이 아름다운 생태계, 아름다운 자연에 대해서 그리고 있는 거하고요. 그 아름다운 자연과 대조적으로 당대 사람들의 잘못된 삶, 비난받아 마땅한 삶들 있죠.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삶에 대한 비난. 그래서 그 비난과 대조되는 이 숲의 아름다운 생명체들의 삶이 이렇게 비교되면서 자주 등장을 하는데요. 숲이나 호수, 그리고 거기서 만나는 올빼미나, 그리고 철새인 대강오리, 이 모두가 가장 자기다운 모습으로, 그러면서도 아주 자유롭게, 그리고 심지어는 이 모습을 용감하다라고 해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각자의 방식으로 살되 각자의 속도에 맞추어서 서로서로 그 다양한 모습을 인정하면서 함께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이거예요. 자, 이거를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왜 우리는 성공하려고 그처럼 필사적으로 서두르며 그처럼 무모하게 일을 추진하는 것일까? 어떤 사람이 또래들과 보조를 맞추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마 그가 그들과는 다른 고수의 북소리를 듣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이 듣는 음악에 맞추어 걸어가도록 내버려두라. 그 북소리의 음률이 어떻든 또 그 소리가 얼마나 먼 곳에서 들리든 말이다. 그가 꼭 사과나무나 떡갈나무와 같은 속도로 성숙해야 하는 법칙은 없다. 자, 여러분이 각자 여러분의 속도로 살아가기를 원해요. 사과나무나 떡갈나무가 똑같은 속도로 성숙하지 않는다고요. 자, 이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려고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4강에서 유토피아를 다시 생각하다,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를 같이 나누어 보려고 해요. 자, 지금까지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